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림오토 장강원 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면서 웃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제가 여러분 휴가도 갔다 왔고요. 그리고 또 대학 동문들하고 또 골프 모임도 있다 보니까 굉장히 바빴습니다. 대략 한 열흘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것 같네요. 더 제가 휴가 잘 갔다 왔으니까요. 열심히 우리 좋은 차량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계속 계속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요, 여러분들이 그렇게나 좋아하시고 저 또한 그렇게 좋아하는 기아 K8 2.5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기본적인 스펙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해당 차량은요 여러분들 검정색 바디고요. 거기에 키로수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27,028km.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습니다. 27,028km. 그리고 여러분들 연식도 좋습니다. 연식도 22년 1월에 출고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식도 좋고요. 그리고 키로수 주행거리 역시나 굉장히 짧습니다. 그 말은 뭐냐? 내관과 외관의 컨디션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차량은요 여러분들 이륜 노블레스 가솔린 모델이지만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굉장히 많은 옵션들 들어가 있습니다. 대략 400만 원 정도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파썬 들어갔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고요. 그리고 스타일 패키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 고속주행 시에 많이 쓰시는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들어간 이 세 가지 옵션이 추가된 굉장히 높은 금액대에 신차가가 여러분들 3,953만 원입니다. 일반 노블레스 등급하고 비교해 봤을 때 무려 400만 원의 옵션이 추가된 굉장히 다양한 옵션들을 가진 차량이고요. 뭐 아시겠지만 파썬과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드라이브와이즈 기능은 잘 아실 겁니다. 19인치 여러분들이 기아 K8 노블레스에서 약간은 불편해하시는 그 휠보다 훨씬 훨씬 예쁜 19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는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요, 타이어 4짝 모두요, 금호 마제스티 타이어 4짝이 모두 거의 80% 이상의 트레드가 남아있는 굉장히 좋은 타이어 갖고 있다는 거고요. 거기에 여러분들 웰컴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웰컴 라이트. 그리고 이따가 제가 실내 보여드리겠지만 ambient light까지, 실내 무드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당연히 뭐 후측방이나 around view, 자동 주차 기능은 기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타일에서 가장 중요한 우드 그레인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가 우드 그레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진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깜빡이, 앞뒤 깜빡이가요, 여러분들 턴 시그널입니다. 제가 조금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순차적으로 턴 시그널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깜빡깜빡이 아니고 깜빡 깜빡, 뒤도 마찬가지입니다. 깜빡 깜빡 순차적 턴 시그널이 구현되기 때문에 굉장히 예쁩니다. 아주 아주 좋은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늘 미리 말씀드리지만 해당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입니다. 어디가 교환됐냐면요, 하방부 보시면 리어 패널이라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교환이 됐습니다. 그 위치가 어디냐면요, 이따 제가 다시 영상 보여드리겠지만 뒷범퍼 바로 안쪽입니다. 이 안쪽에 레일, 리어 패널이 교환된 거의 무사고급의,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라는 겁니다. 그럼 제가 해당 차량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외관 먼저 그럼 살펴볼게요. 와, 보이시면 역시 여러분들 태극무늬 번호판 아주 아주 좋은 번호 9350 392 우에 9350. 역시 여러분들 일반 번호판보다는 이 태극무늬 번호판이 아주 굉장히 잘 어울리다라는 거 아주 예쁘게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바로 순차적 턴 시그널 깜빡이 넣으시게 되면 이렇게 깜빡이 앞뒤 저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주 고급진 느낌의 그러한 좌회전 우회전 깜빡이 구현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파썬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파썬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옵션, 우리는 여러분들 스타일 패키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태 좋은 휠, 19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이 앞쪽 휠에서 이 부분만 살짝 특별히 크게 파인 건 아니고요, 쓸린 자국이 있습니다. 나머지 휠들은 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금호의 마제스티 타이어 4짝 모두 거의 80% 이상의 컨디션 갖고 있다라는 거, 타이어 상태 너무 좋습니다. 외관 먼저, 그리고 옆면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도장 상태 좋고요. 도장 상태 좋습니다. 외판 상태 좋고요. 외판 상태 좋고요. 그리고 보시면 뒤쪽 휠과 또 타이어 상태 역시나 아주 A급입니다. A급이고요. 이렇게 뒤를 보시면 짜자잔, 이렇게 턴 시그널로 깜빡이 킬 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깜빡이가 작동한다라는 거 아주 고급지죠 여러분들. 번호판 역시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차량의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요, 이렇게 부드럽게 전동 트렁크처럼 열리는 게 이 K 충분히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트렁크 구비되어 있습니다. 골프백, 캐디백 많이 실린다라는 것까지 트렁크 사용감 거의 없기 때문에 아주 깨끗한 컨디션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백라이트 쪽 이렇게 고급지게 잘 구현되어 있고요. 역시나 휠 상태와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보시면 타이어 상태 역시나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옆면 도장 상태 역시 훌륭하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방감 역시 너무나 좋습니다. 옆면 도장 상태와 또 타이어와 휠 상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앞에 전면부까지 이렇게 깔끔하고 웅장한 모습, 자세 아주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 여러분. 전면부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 상태 아주 좋고요. 정숙합니다. 2.5 이륜 노블레스 아주 정숙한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면부는 사고 전혀 없습니다. 교환된 곳 하나도 없고요. 휀다와 뭐 본닛 다 자기 거고요. 제가 아까 이 리어 패널 쪽 교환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트렁크를 개방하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지급품들 다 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보이실까요? 요 안쪽 부분, 요 안쪽에 교환이 들어간 뒷범퍼가 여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바로 뒤에 맞물리는 요 안쪽이 교환된 리어 패널만 교환된 아주 단순한 사고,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이라는 거. 이번에 여러분들 또 실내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운전석 상태 좋습니다. 등받이 쪽과 이 엉덩이 쪽 깨끗한 컨디션, 시트 상태 좋고요. 옆면 조수석 쪽도 이렇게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walk-in 시트 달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운전석에서 이 조수석을 제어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뒷좌석도 보시면 시트 상태 너무 좋죠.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트림 쪽도 깨끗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렇게 우드 그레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스타일팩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드로 실내를 감싸고 있다는 거. 그리고 저기 있다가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ambient light입니다. 저거 ambient light예요. 이게 색상은 여러분들 그 세팅값 들어가셔갖고 변할 수 있고요. 제가 조금 뒤에 불을 끄고 보시면 정말 아주 아주 아름다운 실내 무드 조명 저렇게 여러분들. 그리고 역시나 도어 트림 쪽 깨끗하고요. 우드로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역시 시트 상태 좋고요. 뒷좌석 역시 아주 좋습니다. 제가 한번 앉아 볼게요, 여러분들. 요 백 포켓 쪽도 깨끗합니다. 앉아 볼게요, 여러분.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우선은 기본적으로 귀한 옵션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개방감 좋고요. 제가 이렇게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뒷좌석 가족분들이나 우리 뭐 와이프 사모님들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중요한 옵션입니다.
차는 여러분들 스타일팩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저렇게나 예쁜 이 ambient 라이트, 이게 다 지금 라이트로 무드 조명이 구현되고 있는 겁니다. 일반 K8은 이거 없습니다. 기존 K8은 이거 없습니다. 이거 추가 옵션이고요. 저 색상은요 여러분들 바꾸실 수 있고요. 이렇게 앉았을 때 여러분들 아주 아주 예쁜 실내 무드 조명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굉장히 귀한 옵션이고 굉장히 특별한 옵션입니다. 당연히 뒷좌석까지도 이렇게 도어 캐치 옆으로 이렇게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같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여러분들. 실내 무드 조명. 제일 궁금해 하시는 옵션들, 깜빡이를 구현하면 이렇게 여러분 후측방 모니터 좌우 사각지대 볼 수 있게끔 계기판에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옵션 드라이브와이즈, 얘는요 여러분 반자율주행이고요. 얘가 바로 드라이브 와이즈의 가장 중요한 기능인 smart cruise control 기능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고속도로에서 앞뒤 차간거리 유지하면서 여러분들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운전 가능하시다라는 거. 그리고 역시나 ambient light는 이렇게 잘 구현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차키는 두 개입니다. 두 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차키도 너무 깨끗하네요. 자동 주차 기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좁은 구간에 주차하실 때 요 리모컨을 통해서 여러분들 원격으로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원격으로 차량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당연히 열선, 통풍 양쪽 다 구비되어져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지금 양쪽 통풍과 열선 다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셋업 들어가신 다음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좋아하는 이 클러스터를 바꿔보겠습니다. 클러스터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테마를 시간, 날씨, 연동으로 바꾸면 이렇게 아주 아주 화사한 그러한 클러스터 변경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K8 차량을 타시려고 하면요, 여러분들 정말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안에 기능들이 정말 정말 다양하게 있다라는 거죠. 우선 이렇게 홈을 들어가시면요, 여러분들 지도부터 뭐 car payment, 그리고 발레 모드, 그리고 후석 취침 모드, 폰 프로젝션, 정말 정말 다양한 기능들 공부하셔야지 여러분들 이 차의 오너가 될 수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여러분들 뭐 멜론, 지니뮤직 이런 음악 관련된 그런 기능들 구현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정말 다양한 부분들 공부하셔서 이 차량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아시는 뭐 드라이브 모드 한번 넣어볼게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면요, 이렇게 스포츠 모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모드죠. 고 RPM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포츠 모드로 한번 운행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차량이 고 RPM으로 운행되기 때문에 정말 정말 잘 나갑니다. 아주 아주 배기량을 충분히 여러분들 만끽할 수 있다라는 거, 드라이브 모드 변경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은 당연히 아실 거고요. 그리고 운행 중에도 이렇게 후면 보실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하게 around view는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전자 파킹 당연히 구동되고요. 잘 닫히고 잘 구동됩니다. 그럼 여기서 요걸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입체적으로 이렇게 영상 구현된다라는 거 신기하죠. 이런 식의 around view 다 정상 작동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walk-in 시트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운전석에서 조수석 쪽 제어 가능하다라는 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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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션이 풍부한 차량입니다. 파썬과요, 여러분들 파노라마 선루프와 스타일팩들, 그리고 여러분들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반자율 주행과 뭐 스마트 크루즈까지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운전 편하고 재밌게 하실 수 있다는 거죠. 네, 이제 여러분들 차량에 대한 설명은 마쳤고요. <laughs> 예, 이렇게 제가 다시 한번 웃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해당 차량은 여러분들 기아 K8 2.5 이륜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22년 1월에 출고했고요. 주행거리는 27,028키로 아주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엔진 미션 관련 제조사 보증이 살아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사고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요, 뒤쪽 리어 패널 교환만 들어간 거의 완전 무사고급의 차량입니다. 색상은 블랙이고요. 거기 여러분들 이 차량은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가요, 옵션들 파썬 들어가 있고요. 드라이브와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고속도로에서 스마트 크루즈 구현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릎 아프지 않고 장거리 운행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가장 귀한 옵션 스타일이죠. 스타일 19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타이어 4짝 모두 금호 마제스티 거의 80%급에 거의 80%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보신 바와 같이 ambient light 구현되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실내 무드 조명 들어가 있고요. 뭐 웰컴 라이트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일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요. 거기에 여러분들 around view와 후측방 모니터들, 그리고 자동 주차 기능, 거기에 여러분 깜빡이 켜시면 턴 시그널로 깜빡이가 작동된다라는 거 아주 아주 귀한 옵션들 많이 추가되어진 신차가 3,953만 원대의 고가의 노블레스 이륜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 차량 판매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안내하고 있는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 정확히 2,740만 원입니다. 2,740만 원입니다.
아주 아주 저렴한 금액대로 저희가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해당 차량은 제가 실차주기 때문에 저한테 구매하셨을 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신다라는 건 당연한 기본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위에 보시면 제 연락처 있을 겁니다. 편하게 전화 주십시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뭐 차량 관련 질문, 뭐 대차 관련 질문들, 아니면 뭐 진행 관련된 질문들 다 답변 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전화 주시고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요, 제 채널 구독 좀 많이 많이 눌러 주십시오. 저희가 이렇게 계속 차량 안내해 드리고 소개해 드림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구독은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